안녕하세요. 저는 행준입니다. 제가 이제 진짜 제 나이 공개할게요. 11살이에요. 제 나이 11살인데 이분은 저한테 카톡 걸어갖고 막 몇 살이냐고 물어보면서 막 11살인데 제가 11살인데 제가 11살이에요. 근데 이분은 자꾸 2학년이라고 그러시네요. 저 11살입니다. 자꾸 욕하시네요, 이분. 아, 진짜 신고해버리고 싶은데. 진짜 신고해버리고 싶은데 신고도 할 수 없고 진짜. 이분 욕하시네요. 네, 이분 욕하세요. 아, 진짜 이분 신고해버리고 싶어요. 진짜 이 사람 때문에 진짜 열받네요. 이 사람 때문에 열받는데 저보고 자꾸 그러지 마세요. 네, 일단 자꾸 그러지 마세요. 저 11살입니다. 11살. 그럼 여기서 뿅.